교문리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이십육일 목요일 새벽 기도에 참여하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는 어제 엄중한 눈빛과 권위와 권세가 있는 표정으로 제사장들과 상인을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순결하고 위엄 있는 모습 앞에서 자신의 위선과 추악함을 깨닫고 자리를 피하여 도망쳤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왜 도망가야 하지 싶은 것입니다. 성전은 우리가 관리해야 하는 장소인데 내가 왜 도망가야 하지? 그들은 자신의 위선과 추악함을 회개하는 대신에 자신의 이권을 되찾기 위해서 양심을 억누르고 예수님께 항의하기 위해 방향을 돌렸습니다. 그들이 다시 돌아와 보니 성전의 모습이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조용해졌고 분위기가 달랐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 주위로 모여 있었습니다. 시대의 소망은 이 장면을 다음과 같이 묘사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선생님이여 나를 축복하소서라는 간절하고도 가련한 호소를 하면서 그리스도가 계신 곳에 몰려들었다. 그리스도의 귀는 모든 외치는 소리를 들으셨다. 그리스도께서는 온유한 어머니의 긍휼보다 더 큰 긍휼을 가지시고 고통당하는 어린 것들을 굽어보셨다. 모든 사람들이 돌보심을 받았다. 또 다른 문장을 읽겠습니다. 각색 병 가진 사람들이 치유를 받았다. 벙어리가 입을 벌려 찬송하고 눈먼 자들이 그들의 시력을 회복시켜 주신 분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고통당하는 자들의 마음은 즐겁게 되었다.
지금 이 두 장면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먼저 이권에 눈먼 상인들과 지도자들을 향해서 분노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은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기 다시 주님은 정말 가련하고 힘들고 고통당하는 인생들을 사하시고 저들의 병을 고치시고 저들의 필요를 채우면서 저들을 극진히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모습을 본 제사장들의 반응은 감동하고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항의하는 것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팔 절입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쉽게 말하면 네가 도대체 뭔데 여기 와서 이러느냐는 것입니다. 사실 제사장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위엄 있는 모습, 잠시나마 느낀 죄책감으로 그분이 그리스도, 즉 메시아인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교만과 편견 때문에 고의적으로 저들의 마음을 감추고 예수께 소리질러 항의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그들의 마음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를 고의적으로 거절하는 마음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것을 미리 내다보시고 그들의 질문과는 전혀 엉뚱한 듯한 답변을 내놓으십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 말씀은 자신의 죽음과 부활, 그리고 그리스도를 거절한 예루살렘이 실제로 멸망할 것까지 말씀하시고 예고하신 것입니다. 교문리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예배자의 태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두 무리를 만나셨습니다. 한 그룹은 이권을 챙기고자 자기 양심을 속이고 회개하기를 끝까지 거절한 무리. 다른 하나는 예수님의 긍휼과 어루만짐이 절실해서 소리 높여 주님을 부른 무리였습니다. 둘의 공통점은 둘 다 성전에 있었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예수님을 마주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대하는 태도, 즉 예배자의 태도에 따라 한 무리는 회복과 구원의 기쁨을 경험했고 다른 무리는 예수를 죽이기까지 증오하고 마침내 그분의 사랑을 거절하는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교문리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매주 동일한 시간에 동일한 장소로 예배를 드리러 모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태도로 교회에 출입하십니까? 어떤 무리에 속하길 원하십니까? 부디 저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을 열망하는 마음, 진정으로 주님의 공의와 긍휼을 소망하는 삶이 되어 구원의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교회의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소그룹 전도회를 통해서 각 소그룹이 하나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이번 안식일에 침례식이 있습니다. 침례를 받는 일곱 명의 후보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화재로 어려움 중에 있는 원주 새하늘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개인 기도 제목을 위해서 음악이 마칠 때까지 기도하시겠습니다.